자, 원과 직선이 만났을 때 생기는 현. 원이 있고 직선이 있대. 그럴 때 현은 요거 구하라는 거야, 그지? 어. 오케이. 어. 현은 요 길이 구하라는 거야. 그러면 중심 얼마니? 마이너스 1,1이지? 응. 그다음 직선 여기 써있지? 응. 점과 직선 사이 거리 공식 쓰면은 요 길이 구할 수 있어. 맞지? 어. 요 길이는 점과 직선 사이 거리 공식 쓰면은 d는 루트 5분의 얼마니? 마이너스 2 더하기 1 5네. 그지? 절대값까지 고려하면 그럼 루트 5거든. 그지? 어. 그럼 반지름이 루트 8짜리지. 그지? 응. 응. 그럼 이거 무슨 삼각형? 직각삼각형. 여기는 빗변이 루트 8. 그러면 요 길이는 얼마? 루트 8, 루트 5, 루트 3. 그럼 현은 이거에 몇 개? 두 개. 그지? 따라서 2 루트 3. 오케이? 어. 이거 2 루트 3이라고. 어. 됐니? 응.